안녕하세요. 순정입니다. 오늘은 이제 새로운 가족을 소개를 할 건데요. 지금 옆에 보시는 아이는 이제 소미인 건 다들 아시죠? <laughs> 근데 여기 옆에 보면 진짜 이쁜 아이가 있죠. 이 아가는 피오랑 교환을 한 아가입니다. 타입은 엘핀스토어의 하모니 본이라는 타입이고요. 진짜 이쁜 아가입니다. 너무 이쁘죠? 어제 교환했어요. 너무 가까운 곳에 살아가지고 바로 직거래를 했는데요. 진짜 이쁩니다. 일단 이 아이 나이는 어머 어머 죄송합니다. 흔들려가지고. <laughs> 근데 이제 소미가 뒤로 밀렸어요. 원래 소미가 둘째였는데 셋째가 됐고요. 나이도 변경되었습니다. 원래 16이었는데 15으로 됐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아이, 이제 이 아이 이름은 샐리라고 지었고요. 이셀리입니다. 그리고 나이는 17살이고 둘째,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입니다. 얘는 중2병에 걸린 언니입니다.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. 진짜 이쁩니다. 앞으로 저희 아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애가 이렇게 가방까지 줬고요. 가방, 이거 에코백, 그리고 이거 수제로 만든 비계 수제 쿠션? 그것도 줬고요. 이 우주복도 선물로 줬고 가발도 선물로 줬어요. 아니, 가발도 줬어요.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